반갑습니다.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 형님들, 누님들 구독, 좋아요, 댓글, 멤버십 감사하고요. 카페 가입 감사합니다. 우리 멤버십 재가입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 멤버십 재가입 하시는 분들이 너무 고맙더라고. 감사해요. 어, 같이 일삼오 매매 잘하고 일 티어로 뽑아드리니까 수익 많이 보시고, 아, 종목들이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그 다음 예쁜 친구들이 여기 있는 친구들이에요. 어, 씨케이에이치는 조금 이제 동전주라서 꺼림직합니다. 솔직히 조금 꺼림직해요. 어, 이렇게 막 오름세, 그러니까 현재 자리랑 비슷한 부분이 여기인데 이렇게 오름세를 주고, 어, 막 달리기를 하는 부분도 보여주기도 하니까, 어, 근데 약간 이제 동전주라 좀 꺼림직하다. 어, 꺼림직한 건 어쩔 수 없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삼오 매매 하시고, 어, 만약에 이, 이게 육십일 선인데 이 육십일 선을 이탈을 하면 그냥 버려버리십시오. 오케이? 음, 일삼오 매매를 하되 육십일을 이탈을 하면 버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이엔엘이고요. 여기 옆에서 그냥 가져와를 몇 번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여기 위에까지 칠 퍼센트까지 더 달리기를 해도 괜찮아 보입니다. 어, 칠 퍼센트 정도는 더 가도 괜찮고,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도 이렇게 휘잉 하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농후해 보이고요. 어, 대성파인텍 자기가 돈을 써서 올린 구간이 천팔백삼십 원 한 칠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되는데, 어, 이 구간에서 지겹게 하더라도 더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대동이고요. 어, 어, 이건 뺄게요. 죄송합니다. 음, 아까 고를 때는 이러지 않았는데 조금 음, 지지부진하고 좀 밑에 있는 건 좀 피하는 게 좋아요. 아, 그래도 위에서 놀려고 하는 애들, 이렇게 위에서 놀려고 하는 애들을 고르는 게 낫고, 어, 씨케이에이치는 조금 예쁘니까, 근데 동전주니까 조금, 어, 약간, 어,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은 있다. 음, 좀 그런 부분은 있으니까, 어, 참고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